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신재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오늘 할 게임은 오늘 세가 세가 메가드라이브 클래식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가드라이브 클래식 메가드라이브 클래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메가드라이브 아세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구십 년대인가 그때 에, 제네시스라는 미국, 미국에서 세가 중에서 인기를 많이 끌었던 십육 비트 게임기고, 메가드라이브는 일본 기종의 십육 비트 게임기인데 다 똑같아요. 제네시스나 메가드라이브나 이름만 다를 뿐. 근데 소닉 가장 유명합니다. 소닉 근본이 바로 메가드라이브의 근본이죠. 그거 소닉 더 헤지호그인가? 바람돌 소닉인가? 그거 원이랑 투, 쓰리까지 유명해요. 원은 모르겠지만 투랑 쓰리는 유명하다 들었어요. <clears throat> 어, 왜 영어네? 저 보니까 영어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예전에 사, 샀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위는 뭐야? 오디오? 오디오 말고. 어, 게임 고르셨구나 이렇게. 그러면 간만에 한번 소닉 해볼까? 와, 꽂는 것까지 소리 나네. 세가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오랜만에 듣는다. 예전에 제가 이거 메가드라이브 그걸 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엄청 초딩이라서 이런 거는 알, 알기, 안 적이 한 사 년 됐을 거예요. 사 년 전? 사 년 전에 알았습니다. 이 게임. 소닉, 소, 소닉은 몰랐죠. 제가 일곱 살 때라서. 어렸을 때 그거는 알았던 것 같아요. 아니, 왜 근데 와, 이걸 또 이길 수 있어? 야, 야, 아, 먹지마 제발. 야, 소닉 나갔어. 소닉 소닉이다. 소닉은 마리오와 다르게 달리기가 빠르죠. 아! 소자식이. 아, 가보나 너 함부로 좀 해봐. 야, 야, 아, 어, 어, 먹고, 먹고 가자. 야, 오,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무적이다. 무적 가시다 해도 안 죽어요. 아, 먹을 수 있는, 아, 먹을 수 있는 제발. 아, 저걸 못 먹어? 말이 되나? 말이 되는 건가? 한번 이거를 다 깨보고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이 게임을 한 다음 편? 다음 편 나올 것 같아요. 아! 이럴 수가. 말이 되나? 어, 코인을 다 먹어. 링이나 링을 다 먹어. 왜 링을 다 먹어? 링을 다, 아. 뭐야, 이거. 어? 어떻게 하나, 어떻게 끄는 거야? 꺼. 못 꺼? 못 껐다, 진짜. 다음 게임. 이거 해보자. 소닉 쓰리디 블라스트. 뭐야, 이 게임. 와, 이거 뭐야, 이거. 쓰리디 블라스트? 와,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이런 게임 처음 보는데? 이런 게임 있었어? 이거 뭐야? 와, 진짜 쓰리디네? 이거 투디 아니야, 이거? 투디 맞네.
아, 아, 이거 좀 별론데 게임. 뭐야, 이게 시리즈 뭐 하는 게임이야? 이게 어떻게 하라고? 아, 점프 다시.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니 뭐냐고? 아니 뭐 하는 게임인데 이런 것도 안 해주고. 아니 그리고 하필 왜 영어야? 일본어 주지. 아니 게임 근본이 일본 아니야? 뭐야 이거? 뭔가 미국에서 만든 게임 같은데? 뭔가 구린데? 뭐야 이게? 아니 이거 뭐 하는 게임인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옛날에 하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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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게 빡세서 안 했던 것 같은데? 어, 됐다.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여러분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 편을, 이 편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춘바.